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오월 들어 코스피 지수 급등락에 마음고생 많으시죠? 그만큼 투자 종목 고르시기가 쉽지는 않으셨을 텐데요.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시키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해 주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에 입각하여 촬영한 분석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종목은요, 신세계인데요. 너무 잘 아시는 기업이죠. 신세계는 오십오 년 동방백화점으로 설립되어서 팔십오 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사업 영역은 백화점 사업이라든지 패션, 라이프, 패션 및 라이프스타일, 화장품 제조 및 도소매 사업, 면세점, 부동산 및 여객터미널, 관광호텔업, 가구 소매업 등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신세계 센트럴시티라든지 신세계 동대구 복합환승센터, 신세계 인터내셔널, 까사미아, 고속버스 터미널 등을 연결대사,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요, 삼조 삼백이십삼억이고요. 코스피 백칠 위 랭킹입니다. 액면가 오천 원에 구백팔십사만 주 정도의 상장 주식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이백팔십오만 팔천 주로 이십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굿즈 대박에 신세계 롯데 우리도 굿즈 판매한다는 그런 기사이고요. 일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삼천육백오십구 퍼센트, 기저효과가 대단하네요. 목표가가 업되고 있는 리포트들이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액 일조 삼천억, 영업이익은 천이백삼십육억으로 각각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천육백오십구 퍼센트 증가하며 사상 최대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본업인 백화점 부문의 성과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견인했다는 기사입니다. 별도 총 매출액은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십구 년과 비교해도 더 높은 수치라며 코로나 십구에서 완전히 회복됐음을 의미하고 명품 카테고리의 성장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나 조금씩 매출 수요가 회복되며 패션 장르 또한 판매 호조를 보임에 따라 수익성도 예상보다 좋게 나왔다고 하는 리포트입니다. 연결, 연결 자회사들도 일제히 개선된 모습을 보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내 면세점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죠. 공항 면세점 임차료 감면 효과가 나타나면서 비용도 절감됐습니다. 주요 재무제 실적을 보시면요. 신세계는 이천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을 쭉 보시면 매출액은 십구 년까지 쭉 증가하다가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에 사조 칠천억으로 매출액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뭐 당연히 전, 전전년 십구 년에 사천육백칠십팔억에서 작년에 팔백팔십오억, 당기순이익은 십구 년에 오천구백삼십억에서 마이너스 육백구십일억 정도로 시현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보시면 예상 실적이긴 하지만 오조 칠천억의 매출과 영업이익 사천오백육억, 당기순이익 이천팔백십사억으로 언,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전환되면서 올해 하반기죠. 구월, 시월 정도 기대되는 집단 면역 증가 추세와 맞물려 실적이 대폭 개선되는 그러한 예상 기업입니다. 부채 비율을 보시더라도 이천십구 년에 백삼십육 퍼센트, 작년에 백오십이 퍼센트, 올해는 뭐 아직 예상이긴 하지만 실적을 대비해서 계산해보면 백오십 퍼센트대로 비교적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육천구백 퍼센트에서 칠천팔백 퍼센트죠. 재무구조는 뭐 비교할 만한 대상 기업이 없을 정도로 우수한 기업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신세계 일봉 차트인데요. 비교적 긴 기간 올해 이월 초까지죠. 이십삼만 팔천 원에서 이십사오만 원대에 장기간 횡보 조정을 보이다 올해 이월 초죠. 이월 초에 거래가 조금 실리면서 이십사만 육천 원 정도의 고가를 형성하기도 했고요. 바닥 수준에서 삼십만 원 정도까지 상승세를 보이다가 한 두 달간 또 눌림 조정, 기간 조정이 있었죠. 이후 사월 하순에 이십칠만 원대에서 다시 재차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한 삼, 사일 동안 시장 하락과 함께 약세를 보였, 보였기도 했지만 삼십만 원대에서 안착을 보이는 모양을 보이고 있고요. 스타캐스틱이나 디엠아이를 보더라도 지금은 스타캐스틱은 뭐 단기 과열이긴 하고요. 디엠아이 같은 경우에도 일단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를 데드 크로스 한 이후에 다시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를 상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난다면 거래량 수반과 함께 재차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이천이십 년 초죠. 삼십삼만, 삼십삼만 삼천 원 정도가 고가인데요. 요 레벨 정도, 현 주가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이 있고요. 거기를 돌파한다면 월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아직 구름대 상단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삼십이만 원, 삼십만 원 정도에서 조정을 보이다 상승하게 된다면 전성기이긴 하죠. 이천십팔 년 고점이 사십사만 원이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 아니면 그 이전에 형성되었던 고가 수준인 삼십사만 오천 원 정도까지도 일단 단기적으로 저항권으로 작용할 것 같은데, 그 구간이 돌파된다면 사십만 원 근처까지도 상승 가능한 중기적으로 유망한 기업에 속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세계는 워낙 잘, 아시, 잘 아시겠지만 신세계라든지 다른 종목의 여타 매수 타점이나 매매 타이밍 같은 부분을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소개해드릴 유망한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요. 같이 보시면 네이버 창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반도체 관련주 하반기 급등 예상 공개라는 배너가 팝업되는데요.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성함과 휴대폰 번호 입력하는 항목이 뜹니다. 입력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하시면 담당 전문가나 해당 직원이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려 여러분의 수익률 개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